오늘 메뉴는
된장국수.
된장국수?
된장찌개를 끓여서 국수를 말면 된장국수래.
그리고 성시경 레시피?
어, 성시경 레시피. 그 은하가 제발 좀 먹어달래. 그것 좀 자기 먹고 싶다고.
자기가 해먹지?
다이어트 중이야? 마녀스프 먹고 있대 요새.
공부는? <laughs> 오직 M이나 X 회원만 오면 돼.
먼저 한번
한자
요새는 된장찌개에 어울리는 석박지? 다 올리지 않을까?
끝났습니다, 여러분. 잘하지?
아, 저 벌레 뭐. 그러진 않네.
응?
그러진 않아?
숙주 좋아하셨으니까 숙주 많이. 됐어?
너무 많은데? <laughs> 넘치겠다.
이게 안 많다며.
먹어볼까?
와, 이거 너무 많긴 하다. 내 국수라.
맛있다.
집에 넣자마자 1초 만에? 맛있네.
차돌 들어가서 맛있다. 고기 맛, 고기 국물 맛 나. 된장에.
나는 왜 맛있는 걸 안 해먹어보고 우리 보고 해달래? 꼭 만들어 먹어. 서재.
진짜 맛있다. 이 된장찌개 밥 말아 먹는 맛이랑 또 달라.
근데 마지막에 면을 여기다 넣고 끓여야겠다.
응?
면을 여기다 넣고 끓여야겠다고.
왜?
국물도 차가워지는데? 면 때문에?
안 차가워. 차가워졌어?
응.
나는 여기 너무 뜨거운데?
아, 그래?
응, 부었던 데는? 숙주랑 고기가 되게 잘 어울린다.
쌀국수잖아, 완전. 차돌박이 쌀국수.
아, 근데 된장이 들어가서 이것도 맛있는데?
석박지 진짜 맛있다.
음. 음. 되게 담백하다.
맛 표현 자제요.
음. 야, 국물. 국물 더 넣어. 더 줄까? 숙주. 와, 이거 맛있다.
밥은 못 먹겠는데? 배불러서.
밥 데웠는데.
맛있다. 잘 끓였네.
응?
잘 끓였어.
음.
해장으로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음.
담백해서 좋다.
고기 더 많이 넣지.
그러니까 더 넣을 걸 그랬네, 고기를. 그만, 그만, 그만.
그럼 다시 줄래? 밥 좀, 밥만 딱 먹어볼까?
응?
밥만.
여보?
숟가락 한 번 썼구나. 여보 숟가락 안 썼나?
응, 왜? 나 안 먹어. 아, 응.
그 정도만.
말아먹는다고?
어.
어, 난 국수만. 음.
졸라야 되는데, 그치? 음. 역시 한국인은 밥심이요.
밥 말은 게 더 맛있어?
쌀만 더 맛있었어도. 그 찹쌀 현미 좀 버려.
어, 아까운 뭐 버려.
엄청 많아?
먹어야지. 아니야, 별로 안 남았어.
아, 배불러.
나도.
아, 정신없이 먹었네.
응. 음.
아, 얘도 엄청 좋아하겠는데?
응. 이거 잘 먹을 것 같아. 당근도 맛있잖아. 그 구워 먹고 싶다 진짜. 감자. 그때 그 한 달 살기 할 때 거기다가 숯 넣고 구워 먹었잖아.
음.
진짜 맛있었어.
아,
아우, 콜라가 제일 맛있네. <laughs> 괜찮아, 맛있어?
음,
시장 가서 감자 좀 사자.
음,
감자 저기 볶음이랑 감자전이랑 이런 거 좀 해먹자. 제주 감자는
음.
왜 시장에서 파는 거 있잖아.
어, 맞아.
이만해 막. 그치? 이만해. 그거 감자채랑 감자볶음이랑 감자전이랑 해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제주도에서 나는 채소들이 다 좋은 것 같아.
나 그 양배추 살라고. 제주도 양배추 엄청 많이 재배하잖아.
그래, 그 비트 그거. 그래, 그것도 좋은 거 봐.
나 그 양배추 장아찌 담그려고 오빠.
배추 장아찌 말고
양파랑 고추랑.
양파, 고추.
응.
와, 진짜 많이 먹었다.
오빠?
와,
이거 들어가면 여기까지 할걸? 아,
콜라 제일 맛있네. 맛있다, 근데 이거 이렇게 먹으니까.
은하 보고 해서 먹으라고 해야겠네.
음,
맛있다고 얘기해줘야겠다.
영상으로 확인하라 그래. 우리 영상 안 보더만.
바빠? 공부해서 막 맨날 어디 가, 어디 가, 어디야?
노느라.
그러면 산에 가 있고 막.
제주도에서 와가지고 공부를 한 번도 안 했다 했네. 손 먹어지다 온다.
한 번 해봤대, 한 번.
아, 그거 같아. 그냥 퍼보기만 한 걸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한다던데? 하고는 있다던데? 모르지? 내 눈으로 안 봐서 <laughs> 하고 있는지.
아,
공부가 그게 힘들어.
마음 먹기가 힘들지 않아?
다이어트도 마찬가지 마음 먹기가 힘든 거야.
딱? 딱 해서 집중해서 해야 되는데 그러기가 쉽지가 않지.
음. 그래서 집에서 공부하기가 힘든 거야. 그래서 독서실 끊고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집에 있으면은 공부하려고 하면은 아, 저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생각 엄청날걸? 가 빨래 해야지, 청소해야지.
응? 드라마 봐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나. 그리고 드라마 볼 시간도 없어. 오빠 설거지 해줘.
아,
나 근데 진짜 바빠.
알았어. 근데 내가 설거지를 한다 했나?
어.
그거 나 아니야.
그거 누구야?
배고팠을 때 나.